5년 전 스타벅스에게 당당히 도전장을 내민 커피 브랜드가 있었습니다. 창업 2년 만에 중국 2위를 찍고 나스닥에 상장하면서 제2의 알리바바라는 찬사까지 받았죠. 그런데 이 회사 어딘가 익숙하지 않으신가요? 네, 맞습니다. 매출 5천억 원을 뻥튀기해서 전 세계 투자자들한테 사기를 친 바로 그 기업입니다. 나스닥 역사상 가장 빠른 속도로 쫓겨났고 경영진은 줄줄이 도망쳤고 모두가 끝났다고 생각했죠. 그런데 말입니다. 이 희대의 사기꾼이 다시 돌아왔습니다. 그것도 스타벅스의 안방인 뉴욕 맨해튼 1호점 바로 옆에 매장을 냈거든요. 심지어 나스닥 재상장까지 노리고 있습니다. 대체 무슨 배짱일까요? 오늘은 루이싱 커피가 어떻게 지옥에서 기어 나와 다시 스타벅스를 위협하게 됐는지 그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스타벅스 하면 뭐가 떠오르시나요? 초록색 로고에 긴 머리 여자 얼굴. 아마 전 세계 누구나 알아볼 겁니다. 그만큼 브랜드 파워가 어마어마한 회사죠. 그리고 스타벅스가 전 세계적으로 성장하면서 가장 중요하게 내세운 게 바로 제3의 공간이라는 철학이었는데요. 이건 뒤에서 다시 짚어보겠습니다. 아무튼 현재 스타벅스는 전 세계 4만 개가 넘는 매장을 가진 시가총액 130조 원짜리 거대 기업입니다. 그런데 이 거대한 제국에 정면으로 덤빈 회사가 나타났어요. 바로 루이싱 커피였죠. 루이싱은 중국어로 행운이라는 뜻이에요. 로고에 사슴이 들어간 것도 중국에서 사슴이 행운의 상징이기 때문이죠. 커피 한 잔에 행운을 담겠다는 의미였는데요. 사실 중국은 차 문화가 뿌리 깊은 나라라서 커피 사업이 되겠냐는 의문도 있었어요. 그런데 젊은 세대를 중심으로 커피 수요가 폭발하면서 시장이 급성장하고 있었죠. 루이싱은 바로 이 타이밍을 노린 겁니다. 이 회사를 이해하려면 두 사람을 알아야 해요. CEO였던 첸지아와 그 뒤에 있던 루정야오인데요. 루정야오는 통신장비 무역업으로 큰 돈을 번 사업가였고 첸지아는 원래 그의 비서였어요. 2007년에 함께 렌터카 사업을 성공시킨 뒤 2017년에 커피 사업에 뛰어든 거죠. 루이싱의 전략은 스타벅스와 정면 승부하지 않겠다는 거였어요. 선택한 무기는 철저한 앱 기반 시스템이었죠. 99%의 주문이 앱으로 들어왔고 매장에는 포스기조차 없었어요. 주문받는 직원도 앉아서 쉴 의자도 감성적인 인테리어도 다 없앴습니다. 오직 커피 뽑는 기계와 포장하는 직원만 남긴 채 매장을 커피 공장으로 바꿔버린 거죠. 이게 비용 절감의 결정체였어요. 배달 시스템은 더 압권이었어요. 도미노 피자도 아닌 커피 회사가 30분 안에 배달 안 되면 공짜로 주겠다고 선언한 거예요. 배달 패키지도 어떤 악조건에서 배송되든 절대 안 쏟아지게 설계했는데 컵이 완전히 배달에 최적화되어 있어서 어떻게 흔들려도 흐르지 않았죠. 가격은 스타벅스의 60%에서 70% 수준이었는데 맛도 결코 나쁘지 않았고 친구 추천하면 공짜 커피, 앱 깔면 1+1 같은 공격적인 마케팅까지 더해지면서 사람들이 기하급수적으로 몰려들었습니다. 결과는 놀라웠어요. 1년 만에 매장 1300개를 열더니 중국 2위를 제치고 2년 만에 스타벅스마저 넘어서면서 1등이 됐죠. 창업 18개월 만에 나스닥 상장까지 해버렸는데 기업 가치가 6조 원을 넘겼어요.
투자자들은 제2의 알리바바가 탄생했다며 열광했고 모든 게 완벽해 보였습니다. 하지만 환호는 오래가지 않았어요. 2020년에 머디 워터스라는 공매도 전문 투자회사가 이 회사의 실체를 폭로해버렸거든요. 머디 워터스는 주가 하락에 투자하는 방식으로 유명한 곳인데 루이싱을 보면서 뭔가 이상하다고 느꼈어요. 이렇게 짧은 시간에 이렇게 실적이 좋을 수가 있나? 내부에서 첩보도 들어왔다고 합니다. 이들의 조사 방식이 집요했어요. 8,900개가 넘는 매장에 사람을 파견해서 카메라로 실제 들어가는 손님 수를 일일이 카운팅했거든요. 매장마다 몇 명이 들어가고 몇 잔이 팔리는지 직접 눈으로 확인한 거예요. 그리고 회계보고서에 나온 숫자와 비교했더니 격차가 엄청났고 이걸 80페이지짜리 리포트로 만들어서 공개했죠. 루이싱은 처음에 그런 적 없다고 부인했는데 결국 CFO가 조사를 받다가 2019년 매출의 70%를 조작했다고 실토해버립니다. 수법은 상상을 초월했어요. 회장의 지인들을 동원해서 수십 개의 유령회사를 만들고 이 유령회사들이 커피 쿠폰을 수만 장씩 대량으로 산 것처럼 서류를 꾸몄거든요. 실제로는 커피를 마신 사람이 없는데 서류상으로만 수백억 원대 거래가 발생한 것처럼 만든 거예요. 무료 쿠폰으로 공짜로 나눠준 커피마저 정가를 받고 판 것처럼 단가를 조작했고 가짜 매출을 숨기기 위해 원재료 구매 비용까지 허위로 적어서 장부의 앞뒤를 맞췄죠. 2019년 한 해에만 가짜 매출이 최소 4천억 원이 넘었어요. 2020년 6월 루이싱 커피는 나스닥 역사상 가장 빠른 속도로 상장 폐지를 당했어요. 2억 달러가 넘는 벌금을 물어야 했고 CEO 첸지아와 루정야오 모두 잘렸죠. 당시 모든 전문가들은 이 회사는 이제 끝났다고 단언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엄청난 반전이 일어납니다. 회사가 침몰하는 순간 대주주였던 사모펀드가 살아남으려면 창업자들을 잘라내야 한다고 판단한 거예요. 치열한 경영권 싸움 끝에 창업자가 쫓겨나는 비정한 결말이 났지만 역설적으로 이 결단이 루이싱을 살리는 신의 한 수가 됐죠. 중요한 건 루이싱의 매장이 전부 중국에 있었다는 거예요. 상장만 미국에서 된 거지 실제 사업 기반은 중국이었기 때문에 매장 자체는 큰 타격이 없었고 가격은 저렴하고 맛도 괜찮았으니 커피 자체의 문제는 아니었죠. 사람들이 욕은 했지만 커피는 계속 마셨어요. 그리고 그 이후 운이 계속 따라섰어요. 2020년에 코로나가 터지면서 중국이 락다운에 들어갔는데 이게 과연 누구한테 악재였을까요? 바로 스타벅스였어요. 아까 말씀드렸던 제3의 공간 기억나시죠? 스타벅스는 집도 직장도 아닌 편안한 휴식처를 파는 오프라인 중심 매장이었는데 락다운이 되니까 직격탄을 맞은 거예요. 사람들이 카페에 가서 앉아 있을 수가 없으니까요. 반면 루이싱은 원래부터 배달 중심이었기 때문에 오히려 배달 주문이 늘어났죠. 회계 부정이라는 엄청난 스캔들에도 불구하고 코로나 덕분에 버틸 수 있었어요. 악재가 호재로 바뀐 겁니다. 새로 CEO가 된 궈진이는 고객 중심으로 본질에 집중하겠다고 선언했어요. 가장 큰 변화는 직영체제에서 프랜차이즈 병행으로 전환한 거였죠.
프랜차이즈를 열면 프랜차이즈 가맹 2.0이라는 시스템이 자동으로 깔리면서 ERP, SCM, CRM이 앱 기반으로 실시간 연동됐거든요. 재고 관리, 물류 관리, 고객 관리가 자동으로 돌아가니까 프랜차이즈 하기가 너무 쉬웠어요. 덕분에 스타벅스가 진출하지 않았던 2선, 3선 지방 도시로 공격적으로 확장할 수 있었죠. 즉, 커피 수요는 생기기 시작했지만 스타벅스가 없는 그런 소도시들을 집중 공략한 거예요. 데이터 기반 마케팅도 굉장히 공격적이었어요. 마치 아마존처럼 고객의 소비 패턴을 분석해서 최적화된 타이밍에 쿠폰을 뿌렸죠. 신제품 개발도 데이터 기반이었는데 건강 트렌드가 뜨니까 우유 대신 코코넛을 넣은 코코넛 라떼를 만들었고 이게 1억 잔이 팔리면서 베스트셀러가 됐어요. 더 충격적인 건 마오타이 라떼였는데요. 중국의 고급 고량주 마오타이를 커피에 넣은 거예요. 술과 커피의 조합이라니 처음에는 다들 의아해했는데 출시 당일 하루 만에 540만 잔이 팔렸고 매출이 182억 원을 찍었죠. 프로모션을 하긴 했지만 하루 매출 182억이면 어마어마한 규모의 경제가 이미 만들어진 거예요. 그리고 루이싱 커피는 드디어 2022년 하반기에 흑자 전환에 성공했고 나스닥에서 쫓겨날 당시 4천여 개였던 매장이 지금은 약 2만 4천 개에서 2만 6천 개까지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났어요. 중국 내에서 스타벅스를 압도적으로 제치고 1위를 굳건히 지키고 있죠. 그리고 이렇게 부활한 루이싱은 만족하지 않았습니다. 미국을 노리고 있었죠. 올해 6월 뉴욕 맨해튼에 두 개 지점을 열었고 CEO는 나스닥 재상장을 공식적으로 추진하겠다고 선언했거든요. 여기서 잠깐, 루이싱 커피가 자신있게 미국에 뛰어든 데는 확실한 이유가 있었어요. 스타벅스가 스스로 무너지고 있다는 걸 알고 있었기 때문이었죠. 지금 미국 현지에서 스타벅스에 대한 민심은 그야말로 최악이에요. 가격은 올랐는데 정작 스타벅스가 자랑하던 공간의 가치는 사라졌기 때문이죠. 앱으로 주문된 일회용 컵만 픽업대에 산더미처럼 쌓여있고 직원들은 밀려드는 주문 처리하느라 고객과 눈도 못 마주쳐요. 우아한 휴식처는 사라지고 시끄러운 커피 공장이 되어버린 거예요. 소비자 입장에서는 이럴 거면 그냥 처음부터 싼 커피집을 가겠다는 생각이 드는 건데 실제로 미국에서는 더치브로스 같은 가성비 브랜드들이 무섭게 치고 올라오면서 스타벅스 점유율을 갉아먹고 있어요. 하지만 루이싱이 넘어야 할 산은 여전히 험준해요. 가장 먼저 마주할 장벽은 사기 전과가 있는 상장 폐지 기업이라는 꼬리표인데요. 한번 깨진 신뢰를 다시 세우는 건 여간 쉬운 일이 아니거든요. 나스닥 재상장 소식이 나오자마자 월스트리트에서는 싸늘한 반응이 나오고 있고 앞으로 재무제표에서 단 2원이라도 의심스러운 부분이 발견되면 시장은 두 번 다시 기회를 주지 않을 거예요. 또한 중국 기업이라는 꼬리표 리스크도 치명적이에요. 루이싱의 핵심 경쟁력인 100% 앱 기반 주문이 미국에서는 오히려 약점이 될 수 있거든요.
최근 미국 정부가 틱톡을 비롯한 중국 플랫폼 기업들을 개인정보 유출과 국가 안보를 이유로 강력하게 제재하고 있는데, 커피 마시려다 내 정보가 털리는 거 아니냐는 의심이 퍼지는 순간 그들의 기술력은 쓸모없어질 수 있어요. 마지막으로 수익성 문제도 있어요. 중국에서 저가 전략이 통했던 건 인건비가 싸기 때문이었어요. 하지만 뉴욕 맨해튼은 살인적인 임대료와 인건비를 감당하면서 2달러에서 3달러짜리 커피를 팔아서 이익을 남길 수 있을지 의문인데, 초반에는 적자를 감수하고 공세를 펼치겠지만 그 출혈을 언제까지 버틸 수 있을지는 미지수죠. 한편 커피 제국 스타벅스도 반격에 나섰어요. 최근 Back to Starbucks 운동을 선언하면서 그린 에이프런 서비스라는 정책을 발표했거든요. 다른 커피 프랜차이즈들이 직원을 줄이고 키오스크로 대체하는 흐름과 정반대로 내년까지 직원을 30% 더 늘리고 고객 이름을 불러주는 서비스로 돌아가겠다고 한 거예요. 다시 고객 중심의 본질, 그러니까 제3의 공간으로 돌아가겠다는 의지로 보입니다. 결국 이건 두 가지 철학의 대결이네요. 한쪽은 사람 냄새를 완전히 지우고 오직 가격과 효율로 무장한 커피 공장, 다른 한쪽은 제3의 공간이라는 원래의 가치를 되찾으려는 커피 하우스. 어느 쪽이 이길지는 아무도 모르지만 어쨌든 소비자 입장에서는 나쁠 게 없어요. 독점 기업이 긴장해서 서비스가 좋아지든 저가 공세 덕분에 커피값이 내려가든 우리에게는 새로운 선택지가 생기는 셈이니까요. 과연 루이싱 커피가 스타벅스의 가격 거품을 빼는 메기가 될 수 있을지 아니면 또다시 추락할지 흥미롭게 지켜봐야겠습니다. 보이지 않던 진실을 비추는 곳, 히든프레임이었습니다.